안녕하세요, 로이카브입니다. 네, 오랜만에 리뷰 영상을 찍네요. 제가 어제 80명 단체 예약 때문에 목소리가 조금 좋지 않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전동건들은 입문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만한 전동건들입니다. 보시면 클래식 아미사에서 나온 전동건 종류들이고요. 이 제품들은 지금 많이들 알고 계시는 왕건샵에 입고가 된 airsoftgun들입니다. 물론 네, 국내 법규를 다 총포협을 거쳐서 정식으로 수입된 녀석들이고요. 그 다음에 입문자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린다. 저희가 입문자라고 하면 이제 airsoft를 처음 시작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금액적인 부분이에요. 뭐 물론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완성도가 높고 고가의 DAS GDR15나 뭐 마루이 제품들 아니면 GNG SR15 뭐 이런 계열들, 조금 상위 계열들 아니면 가장 무난한 뭐 VFC 계열들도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이 클래식 아미 제품들은 가격적인 면에서 정말 메리트가 좋은 녀석들입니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지금 이 보시는 오른쪽 편에 있는 이 세 종류의 전동건들은 ENF라는 모델명을 쓰는 라인들인데요. 바디가 ABS 재질의 플라스틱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왼쪽 편에 있는 요 녀석 이 두 모델들이 NEMESIS 라인이라고 해서 metal body를 쓰는 녀석들이에요. 그래서 라인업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소량 입고된 것 같아요. 입고됐는데 가격적인 면 가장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금 이 ABS 재질들 플라스틱 플라바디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강화 플라스틱 재질들의 이 전동건들의 가격이 30만원 초반대입니다.
소비자 가격이, 판매가 책정된 가격이 30만원 초반대고, 지금 이 metal body 라인의 NEMESIS 라인들이 40만원 중반대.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제 기준에는 저렴한 녀석들이에요. 가장 큰 메리트는 이 5개의 모델들의 기어박스 안에 있는 기어박스들이 전부 전자 트리거 회로가 들어가 있는 기어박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더욱 메리트가 있는데요. VFC나 뭐 이런 애들은 뭐 MOSFET 뭐 이런 회로들이 들어가 있다고는 하는데 전자 트리거의 회로는 아니에요. 그냥 접점을 보호해주는 MOSFET 회로들이 들어가 있는 거지, 직접 이런 게이트 타이탄이나 BTC 같은 전자 트리거 회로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 녀석들은 RS 아시죠? RS 아모에바 그 기어박스들처럼 전자 트리거 방식이 기본 장착되어 있는 전동건들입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고 말씀을 해드리는데, 라인업을 보면 이 ENF 라인들, 제가 모델명이 너무 많아서 그냥 앞에 큼지막한 라인들만 설명해드리고요. 자세한 건 왕건샵 그 네이버 스토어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ENF 라인들 보시면 이 M4 탄창을 쓰는 AR, M4 계열들 모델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해외에서 많이 보이죠? 9mm 탄창을 쓰는 짧은 녀석들. 네, 요 라인업도 지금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런 스타일도 있고, 그 다음에 약간 9인치, 얘가 한 10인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약간 긴 녀석들도 있어요. 그리고 ENF 라인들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바디랑 요 레일 재질이 ABS 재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플라스틱 바디면 잘 깨지지 않냐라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이 ABS 재질들이 강화 플라스틱 약간 질겨요. 그래서 땅에 떨어뜨리거나 큰 충격에도 잘 깨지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ABS 재질 플라스틱 바디가 깨졌다고 하면 메탈 바디도 깨집니다. 그래서 메탈이랑 이 ABS 재질은 강도면에서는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파손 걱정은 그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가장 큰 메리트가 ABS 재질들은 무게입니다. 무게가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여성 게이머분들이나 무게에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자기는 좀 가볍게 세팅을 해서 게임을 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메리트 있습니다. 엄청 가볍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지? 엄청 가벼워요. 네, 뭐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그래서 메리트가 좀 있고요. 이제 NEMESIS 라인들은 메탈 라인들이죠. 메탈 바디를 쓰는 라인들인데 얘네들은 무게감이 좀 있어요. 거의 극과 극이에요. 얘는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무게감이 상당하고 얘가 조금 긴 모델이고요. 긴 모델에 M4 탄창을 쓰는 모델.
그 다음에 스톡들은 전부 다 PDW 짧게 만들 수 있는 스타일의 스톡들을 다 썼네요. 근데 이 녀석은 다 풀 메탈입니다. 풀 메탈. 레일부터 body, 뒤에 스톡까지 풀 메탈이고, NEMESIS 라인에서 9mm도 있습니다. 9mm 라인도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거는 드럼 탄창도 팔아요. 9mm 탄창 전용 드럼 탄창인데 보시면 전동입니다. 안에 건전지를 넣고요. 이 버튼을 눌러주면 소리 들리시죠? 자동으로 급탄이 되는 전동 방식의 드럼 탄창이에요. 그래서 뭐 이거 한 탄창이면 어마어마하게 <laughs> 쓸 것 같습니다. 게임이 끝날 때까지 탄 보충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라인이 있고요. 스톡은 네, 이런 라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리뷰를 찍고 있는데 저희가 입문자라고 하면 네, 처음에 가격적인 부담을 가장 많이 느끼기 때문에 이런 클래식 아미에 나온, 그 다음에 기어박스가 전자 트리거라는 또 매력이 있는 약간 중저가형 입문자용으로 추천해 드릴 만한 전동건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 격발 해보고요. 추가 설명할 거 있으면 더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한번 격발을 해볼 건데요. 이 5개 모델 중에 한 가지 모델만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녀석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이제 국내법에 맞게 파워 브레이크가 걸려 있고, 이제 게임용으로 쓰실 분들은 hop-up 고무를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Hop-up 고무를 장착하실 때 아까 보니까 챔버 쪽에 이너 배럴을 잡아주는 홀더가 조금 약해요. 그래서 이렇게 파손이 되는 건 아닌데 잡아주는 힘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이너 배럴에다가 hop-up 고무 장착하시고 다시 재조립을 하실 때 조금 타이트하게 더 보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 ENF 라인의 가벼운 녀석으로 한번 해볼 거고, 지금 국내 게임용으로 쓰실 거면 지금 스프링이 살짝 강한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절을 좀 하셔야 될 거예요. 테스트를 해보시고 조절을 하셔서 맞게 쓰셔야 됩니다. 스프링이 좀 강한 게 들어가 있어요. 일단은 이대로 순정 그대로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M4 계열들, 이 M4 탄창을 쓰는 M4 계열들은 연사 탄창이 기본, 태엽 방식의 연사 탄창이 기본으로 뭐 하나씩 들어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9mm 계열은 노멀 탄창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격발해 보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이 클래식아미 제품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의 안에 기어박스가 전부 전자 트리거 기어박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반응 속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집탄을 조금 원하시는 분들은 이너 배럴 정도만 정밀 바렐 끼워 주셔도 집탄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반응 속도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은데요? 그리고 지금 소리가 살짝 기어박스의 이 소음이라고 해야 되죠. 소음이 약간 큰데 스프링 때리는 소리라고 해야 되나요? 그 이유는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스프링이 좀 강한 녀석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약간 이렇게 땅땅땅 때리는 소리가 나는데 게임에 적합한 스프링으로 교체를 하시면 한층 더 부드러운 작동음이 날 것 같아요. 반응 속도는 진짜 좋습니다. 뭐 전자 트리거라서. 어우, 괜찮네요 이거. 조금 더 사격해 보겠습니다. 무게가 정말 가볍습니다. 이 ENF 라인, 네, ABS 재질의 플라스틱 재질인데 정말 가벼워요. 일단 뭐 옵션류를 많이 부착해도 게임 뛸 때 부담 없이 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지금 그냥 아이언 사이트로만 감으로만 쏘고 있는데 얘가 이제 바렐이 짧은 녀석이에요. 짧은 녀석인데도 집탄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나쁘진 않은데요. 네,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뭐 연발 한번 당겨 볼까요? 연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어우, 시원시원하게 나가네요. 확실히 전자 트리거 방식이라서 거의 뭐 delay 없이 잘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제 이 제품의 내구성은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근데 지금 기어박스 소리나 뭐 이런 걸 들었을 때는 일반 전동건들처럼 그렇게 쉽게 고장나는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거야 뭐 이제 오래 써봐야 되는데, 일단 지금 제가 테스트한 이 제품들 저희 지금 BOB 서바이벌 게임장에서 대여용, 게스트 대여용으로 5정 정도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 이제 게임장에서 일반 손님들한테 빌려주면 극악의 <laughs> 내구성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지금 써보고요. 혹시나 고장 증상이 나면 중간중간에 제가 리뷰를 찍을 건데, 지금 웬만하면 고장 안 날 것 같아요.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네, 방금 격발 테스트까지 해봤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그 다음에 기어박스도 전자 트리거 방식의 회로가 들어가 있는 기어박스, 그 다음에 ABS, ENF 라인들은 무게까지 가볍고요. 그 다음에 NEMESIS 라인들은 metal body에 전자 트리거가 들어가 있는데도 40만원 중반대, 뭐 요 정도면 입문자분들에게 충분히 추천을 해줄 만한 이런 것 같고, 실제로 지금 격발 테스트를 해봤는데도 깔끔합니다. 뭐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나가는 모습 보여줬는데 추천해 드릴 만한 합니다. 네, 이 제품들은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네이버 스토어에 왕건샵 치시면 지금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 있어요. KC 인증까지 끝나서 이제 판매를 시작하시는 것 같은데 많이들 찾아주시고요. 입문자분들의 좋은 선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추가 물량은 모르겠어요. 지금 소량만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추가 물량은 또 들어오겠죠? 그거는 왕건샵 사장님께 문의를 <laughs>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네, 위탁 리뷰라고 해야 되나? 네, 저희 이제 협력샵인 왕건샵 사장님께서 좀 부탁을 해주셔서 오늘 위탁 리뷰를 해봤고요. 괜찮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입문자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모델이고 참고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